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티비입니다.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사일 새벽 네 시 사십오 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밤을 지새웠습니다. 여러분과의 약속을 내가, 어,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원래 이렇게 뜬 눈으로 지새우고 그러지 않습니다. 저는 그냥 자버립니다. 그런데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켰어요. 자, 급등한다고 했죠. 그런데 아무리 제가 조사를 해도, 어, 여러 가지 조사를 해도, 그 뭐죠? 어, discount rate, 어, 이사회 관련 discount rate는 아무리 조사해도 데이터 값이 안 나와요. 이게 비공개라서 아무리 아무리 <laughs> 조사를 해도 데이터 값이 안 나와요. 데이터 값이 안 나오고, 아, 새벽에 어떤 일이 있었냐. 여기 연준위원 바킨, 여기서 어떤 이야기가 나왔냐면, 이게 자정 오십육 분에서 새벽 한 시 십사 분 사이에 어떤 그 큰 그림이 나왔냐면, 우선 매파적으로 나왔어요. 매파적으로. 인플레이션 상승 시기에 진입할 것이라고 예측하는 것은 시기상조이다. 하지만 인플레가 더 심하다면 더 엄격한 연준 정책이 필요하다. 그러나 당장 이런 결정을 내릴 필요는 없다. 강한 달러는 인플레이션을 줄이고 수출 수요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달러를 강하게 하는 것에 대해서 동의를 하네요. 이 사람도. 인플레이션을 악화시킬 위험을 경계해야 된다. 어. 결국, 어, 달러가, 달러 지수가 오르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고 있어요. 바키는. 그 다음에 이제 영국 쪽 자료입니다. 영국 쪽 자료에서 어떤 게 나왔냐면, 어, 오십억 파운드의 금화를 구매할 예정이랍니다. 오십억 파운드의 금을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금값이 급등하겠죠. 그 다음에 영국은행은 시월 십사일까지, 어, 영국 장기 국채를 계속 매입한답니다. 시월 십사일까지 쉽게 말하면은, 어, 영국 주식은 뭐 오를지 내릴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매입을 하니까, 주식을 매입을 하니까 어떻게 되죠? 아, 주식이 아니라 채권을 매입하니까 시중에 돈이 풀리겠죠. 그거예요. 그러면, 어, 영국에서 이런 현상이 나타나면, 어, 미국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요? 주가에 그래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자, 이 부분이 좀 특이사항이었고, 어, 지금 주가가 솔직히 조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SPX 삼 점 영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장 마감 대략 한 십삼 분 놔두고 주가가 조금씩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달러가 조금 올라가고 있고요. 어, 유브이엑스와이도 거의 뭐 구 퍼센트까지 까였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니콜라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사 올랐고, 테슬라는 마이너스 팔 점 일, 어, 그 다음에 애플 같은 경우는 삼 점 이사. 그래도 애플은 좀 많이 올랐네요. 장 마감하고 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큰 그림은 제가 약속을 지킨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에스피엑스를 볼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에스피엑스와 에스피아이가 수치값이 대략 한 십 포인트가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거짓말을 시키고 있는 거죠. 에스피엑스가 내려가든지 아니면 에스피아이가 올라가든지 둘 중에 하나는 지금 거짓말을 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에스피엑스가 삼천칠백십 정도 유지를 하면 우선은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이 에스피엑스가 여기 제가 선 끊어놨죠. 삼천칠백이십, 어, 여기 대략 삼천칠백이십 이 구간, 이 구간 여기 보이시죠? 여기 삼천칠백이십 정도를 넘기면 삼천팔백까지 저는 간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거의 삼천칠백까지 갔다가 미끄러졌어요. 그럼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장마감, 장마감이 삼천육백오십 이상에서 마감을 하면 어, 내일 삼천칠백이십까지는 갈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지금 이제 영상 촬영한 지 사 분이 지나고 장마감까지 십 분이 남았으니까 일시 정지를 했다가 십 분 뒤에 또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지금 이제 다섯 시입니다. 다섯 시, 새벽 다섯 시고요. 테슬라는 이백사십이 점 이구 달러에 마무리했고 마무, 어, 마이너스 팔 점 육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니콜라는 마이너스 영 점 오칠 퍼센트 떨어졌고 애플은 삼 퍼센트 올랐네요. 애플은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자, 이 에스피엑스 일 분봉인데요. 일 분봉을 보면 우선은, 음, 내일까지는 오를 것 같습니다. 이거 보면 너무 낮죠? 알에스아이가. 알에스아이가 너무 낮습니다. 자, 그리고 일봉으로 한번 볼게요. 일봉을 보시면 우선은 여기 추세선 따라 이거 추세선 따라 이렇게 대략 끄었는데, 어, 우선은 내일 만약에, 어, 증시가 하락하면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하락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올라왔으면 장 마감이 지금 여러분 에스피엑스 삼천육백오십 이상에서 장 마감을 했거든요. 그러면, 어, 삼천칠백이십까지는 저는 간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삼천칠백이십까지는 갔다가 뭐 떨어지더라도, 그리고 삼천칠백이십을 뚫으면, 어, max 한 삼천팔백, 삼천팔백 선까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래 제가 말씀드린 거 그대로 됐죠. 어, 다들 공포에 젖었을 때 어떻게 된다? 주가는 올라간다. 기술적 반등이라도 온다. 제가 말씀드린 거 그대로 적중을 했죠. 자, 이 강의, 이 강의. 그렇지만 만약에 에스피엑스가 이번 주까지만 잘 버티면 어떻게 된다? 자사주 매입이 시작되기 때문에 어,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자, 그 부분 말씀드리고, 지금 새벽 다섯 시 삼 분이고 저는 좀 피곤해서 이제 자야 되겠어요. <laughs> 아, 오랜만에 밤새니까 겁나게 피곤해요. 어쨌든 적중했죠. 이 정도면 어, 이거 뭐 만족스러운 뭐 성적입니다. 제가 봐도. 감사합니다.